먼저 처음 뵙겠습니다. 저희는 디자인 아크릴 진공 압축 관련된 아크릴을 사용하여 이런 액자 부분을 저희가 직접 제조하고 유통하고 있는 그 NOX DESIGN 대표 김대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자료를 시작하고서 해주시면 지금 자료가 송출이 안 돼서 좀 당황스러운데요. 먼저 그냥 자료 없이 저희가 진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하려고 하는 사업은 이런 어떠한 아크릴을 이용한 이런 제품을 유통하고자 하는 그런 사업은 아니고요. 물론 저희는 이런 제조를 직접 하고 직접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통해서 유통을 하기도 합니다. 액자뿐만 아니라 티셔츠라던가 벽시계라던가 기타 제품들을 저희가 유통을 하고 있고요. 물론 저희 쪽에서 자체 개발 생산으로 이루어진 제품들이 대다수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런 제품을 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유통을 하고자 이 자리에 모인 게 아니라 저희는 이런 상황들을 어떤 비즈니스 플랫폼을 만들어서 유통을 하는 건 어떨까라는 방식을 착안해서 어떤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한 개발을 하고 지금 어느 정도의 완성도가 되어 있고요. 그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건 뭐냐면은 보통 온라인 쇼핑몰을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온라인 쇼핑몰에서 예를 들어서 비즈니스 플랫폼이 처음 생태계를 생성된 거는 이제 쇼핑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픈마켓 스토어라는 게 하나의 생태계로 비즈니스 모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 뒤에 또 비즈니스 모델로 잡힌 거는 social commerce라는 하나의 또 다른 인터넷 컨텐츠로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 하나의 생태계가 구성이 되었는데요. 여기에서 그럼 저는 제조를 하고 유통을 하고 있는데 저에 관련된 비즈니스 모델은 뭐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제조를 하니까는 소비자와 저희 제조에 대한 어떤 제품을 만드는 공법들을 소비자와 공유를 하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하나의 쇼핑몰을 완성을 하게 되었고요. 아직은 베타 버전으로 출시 전이지만은 이제 곧 오픈을 하게 됩니다. 이 하나의 쇼핑몰은 어떤 방식으로 했냐면은 일반적인 오픈마켓이나 social commerce 같은 거는 유통사가 직접 사진을 촬영을 하고 거기에 대한 컨텐츠에 대한 이미지를 입히고 그리고 소비자한테 오픈마켓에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하나의 로직을 바꿔야 됩니다. 제조하고 소비자하고 다이렉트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하나의 목형입니다. 저희가 mockup 형태를 저희가 제조 유통사 그 쇼핑몰에서 mockup을 제조를 하게 되면은 그 쇼핑몰에 등록을 하면은 여기에 가입되어 있는 그 소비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있다 그러면은 그 이미지를 저희가 해당 뭐 벽시계면 뭐 액자면 액자, 벽시계면 벽시계, 뭐 쿠션이면 쿠션 등의 카테고리를 선택해서 자기만의 이미지를 올리고 클릭 한 번만으로 상세 그 썸네일이라는 메인 페이지와 상세 페이지가 하나의 컨텐츠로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컨텐츠들은 하나의 오픈마켓 같은 상품 페이지가 형성이 되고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 상품을 붙여다가 다른 제2의 11번가라던가 옥션이라던가 뭐 social commerce 쪽에 유통도 할 수 있는 어떤 수익 구조를 가져갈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러한 사항들을 그냥 자기는 뭐 디자인만 입혀갖고 유통만 하면 되느냐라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하나의 이러한 쇼핑몰 자체는 소비자 간이 직접 디자인을 입히고 판매를 하고 홍보를 하는 어떤 하나의 유기체로 하나의 홍보성을 저희가 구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미니샵이라는 하나의 계정을 저희가 회원 가입과 동시에 미니샵이라는 계정 하나를 생성을 하게 되면서 <laughs> 지금 많이 많이 뒤로 갔는데요. <laughs> 네, 미니샵이라는 걸 하나가 생성이 되게 되면서 자기가 갖고 있는 하나의 놀이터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의 갤러리가 될 수 있고요. 하나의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고, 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뭐 그라폴리오라던가 여러 디자인 artwork 사이트들에 많이 있지만은 이게 저희에 대한 장점은 이런 artwork들을 하나의 제품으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손쉽게 가격에 2만 원, 3만 원짜리 일반 소비자가의 금액만 지불하고서 제조에 대한 플랫폼을 소비자와 공유를 함으로써 바로 상품화가 될 수 있다는 게 저희 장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노트와 메모지, 홈인테리어 이런 류의 제품들은 현재 지금 온라인 쇼핑몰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기타 등등 회사원들 아니면은 전업주부들 전부 다 이런 제품들을 하나씩은 다 보유하고 구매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희가 요구하는 거는 단 이미지 한 장만으로 이런 부분들이 쿠션이 될 수 있고 침대가 될 수 있고 벽시계가 될 수 있고 이런 artwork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은 하나의 디자인 컨텐츠의 문화가 생성이 될 수 있다라는 가정 하에서 저희가 쇼핑몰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다음 화면으로 넘겨주시면요.
예, 방식은 간단합니다. 소비자 회원, 디자이너 회원은 나는 그런 상품만 등록하고 이런 거를 오픈마켓 개방하고 이런 거는 뭐 어떻게 되냐. 소비자 회원은 일반적으로 디자이너 회원과 일반 회원과 소비자 회원, 유저로 등록이 되고 있고요. 일반 회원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상품을 등록을 하고, 자기가 갖고 있는 뭐 디자이너가 생성이 된 제품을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자기의 뭐 가족 사진이라던가 그런 부분을 액자에 넣고 싶으면 그냥 등록해서 구매를 하게 되는 편리한 방식으로 구조를 잡았고요. 그럼 디자이너 회원은 뭐냐? 일반 회원이 구매한 제품들에 대한 걸 다시 리백으로 수익금을 돌려주는 겁니다. 예, 그리고 저희의 쇼핑몰의 하나가 4개의 주제는 소비자만이 서로 쇼핑몰을 운영을 하면서 놀 수 있는 기반을 닦아주는 것인데요. 여기에 대한 어떻게 하면 재밌게 놀 수 있을까라는 것에서 저희는 크라우드 펀딩 솔루션을 로직을 삽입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거는 어떠한 사용자가 제품을 제공을 하게 된다면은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금액을 선입금을 먼저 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이 부분에 대한 거를 구매하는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한 거를 구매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11번가라던가 오픈마켓 같은 데에서도 적립금이라는 게 있는데 저희는 그 적립 기부 시스템을 구매자한테 선택을 하게 합니다. 나는 이거를 해서 1%의 적립금을 받을 거야. 아니야. 나는 이거는 1%의 기부를 그냥 할래. 돈이 얼마나 된다고? 하면 그 적립금들을 개개인이 하나하나가 개개인의 비용들이 모여서 하나의 큰 금액이 되면은 저는 그 금액들을 하단에 뭐 사진이나 일러스트레이션, 예를 들어서 저희 회원들이 인도에 여행을 갔다 왔어요. 인도에서 여행을 갔다 왔는데 아, 여기에 대한 문화들을 많이 알리고 싶다라는 거를 하나의 유저가, 소비자가 컨텐츠를 만들어서 이런 거를 전시를 하고 싶다 라고 하는 거는 추천수를 되게 다양하게 있겠죠? 그런 거에 대해서 추천수, 소비자들의 추천수가 많은 거를 채택을 해서 하나의 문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전시회가 이런 걸 알릴 수 있는 어떤 전시회를 빌려서 전시를 해주고, 또는 기타 어떤 행사라던가 지원 사업을 저희가 나가고 그 지원이 된 것들을 다시 저희 쇼핑몰로 와서 여기에 대한 리뷰를 올리고, 이런 구조를 저희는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여기에 대한 저희의 어떤 로직 같은 경우에는 선순환 구조 방식을 갖고 있는데요. 맨 처음 저희가 홍보를 하게 되면은 자연적으로 일정의 부분에 구매가 이루어질 겁니다. 구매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구매를 하면 소비자는 구매를 받고 뭐 나머지 이제 적립금 같은 경우에는 기부로 돌아가서 기부와 적립이 되고, 기부에 적립된 거는 저희는 그걸 모아서 어떤 기부라던가 지원 사업을 나가게 됩니다. 지원 사업이 나가는 거는 다시 또 홍보로 이어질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녹스 디자인이 이 쇼핑몰에 대해서 지원을 했습니다 라는 거는 다시 또 홍보로 이어지게 되고, 홍보는 다시 또 구매로 이어지게 되고, 그런 방법은 다시 기부로 가고, 선순환 구조를 저희는 이루고 있는 사업이고요.
네, 지금까지 여기에 대한 저희의 어떤 그 쇼핑몰 구성 플랫폼 비즈니스 개발 모델의 그 내용이었고요. 여기에 대한 유사 사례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국내에서 이런 사업들이 있나 없나 아무리 지금 몇 개월 동안 찾아봤는데 국내의 유사 사례 업체는 단 한 군데도 없고요. 뭐 호주나 뭐 다른 국가에서도 한 군데도 찾지 못했지만 딱 한 군데, 어떤 나라인지 모르겠지만 소사이어티 6라는 그 나라가 그 업체가 한 군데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가 생각하면 이런 로직 자체는 이런 형태, 먼저 미국인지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은 이 업체에서 먼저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이면은 정말 다양한 아티스트, artwork들이 생성이 돼서 이러한 어떤 하나의 제품으로 생성되는 것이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너네 뭐 소사이어티랑 따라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제조 이러한 형식 DI 이런 거를 이제 DIY, 작게는 DIY 사업이라 그러는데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3년 정도를 저희는 연구 개발하고 3년 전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한 벤치마킹 할 수 있는 업체가 없어서 이런 솔루션을 몇 억씩을 주고 개발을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되어서 하던 찰나에 작년인가가 생겼던 업체의 대략적인 이런 어떤 팩트를 가지고 움직이는 업체가 딱 전 세계에 한 군데밖에 없다라는 걸 알고 저희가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예를 들어서 뭐 고래 이미지 하나를 디자이너가 올리게 되면은 하나의 자동적으로 상품들이 생성이 되어지고 여기에 대한 거는 각각 개개인이 모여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지게 되는데요. 여기에 대한 이제 국내에서도 이런 사이트를 알고서 많이 등록을 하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홍보도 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리 멘트 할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사업은 하나의 제조업체의 제품들을 소비자와 소비자에게 공유하는 그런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하나의 생태계를 만들고 싶어하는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조금 어수선한 감이 있는데요. 네, 질문에 대한 답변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초기 보유 디자인 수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향후 디자이너 모집에 관한 계획이 어떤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초기 디자인을 현재 만들면은 10가지 정도 품목이 되고요. 그 10가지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액자를 하나를 가지고 품목이라고 칭한다면은 액자가 한 개의 품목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이즈별로 다 있기 때문이죠. 한 개의 품목이 아닌 사이즈별로 추가를 한다 그러면은 10개의 품목이 아닌 2000개의 품목이 될 수도 만들 수도 있는 사업이고요. 그리고 현재 하고 있는 거는 그 현재 최신 기술을 접목한 그 on-demand 서비스라고.
DTP 사업과 레이저 전사 시스템, 그리고 디지털 textile printing, 그리고 진공 압착, 아크릴 사업까지 지금 전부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 여기에서 생산이 안 된다면은 그 외부의 외주 업체 협업을 통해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까지 구축을 해놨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사업의 성패는 어느 부분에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사업의 성패는 초기 투자입니다. 초기 광고죠. 이걸 얼마나 맛있게 만들어놨는데 이걸 소비자한테 얼마나 많이 알리고 여기에 대한 유동성을 가져갈 수 있게 만들어주느냐. 저희는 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소비자가 잘 이해하고 재미를 느끼고 움직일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게 사업의 성패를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어가겠습니다. 심사위원들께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1분 시간 얼마 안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사업 성패는 결국은 그 공급 쪽에 관련된 시스템 구축이고요. 실질적으로 어떤 부분에 초점 맞추냐, 즉 어떤 디바이스 부분이 내가 이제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디자인을 어떤 디바이스에 입혀서 그게 소비자한테 그 돈을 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제품이 되냐, 이걸 정확하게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당당하게 막 얘기해 주셨는데 그 부분이 지금 우리는 이런 공급이 돼 있어서 지금 그 온라인에 어떻게 뿌리면 어떻게 그 타깃 고객이 와서 어떻게 그 돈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건지 이 부분이 핵심인데 그 부분을 좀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거는 먼저 쇼핑몰과 디자인과 유통 쪽으로, 제조 쪽으로 이어지는데요. 제조 쪽 기반 같은 경우에는 아크릴과 쿠션, DTP를 이용한 섬유를 이용한 제품들을 생산이 현재 가능합니다. 그리고 목형들은 현재 지금 개발 중에 만들고 있고요. 섬유 쪽 생산이 가능하다라는 것은 쿠션서부터 침장구류, 기타 조그만 액세서리까지도 생산이 가능하다라는 거에 큰 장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특정한 아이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진 않은 상태고요. 그리고 유통, 소비자 측면에서는 디자인을 하게 되면은 저희는 저희야 제조업체 쪽이야 제품을 팔겠지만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자기 디자인을 자기가 사던가 우리 딸 아이의 디자인을 내가 사던가 어떤 감성적인 부분을 건드리기 때문에 어떠한 제품에 대한 큰 메리트라고 하는 거는 저희 쇼핑몰 자체가 메리트일 수가 있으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액자라던가 아주 기본적인 아트 프린팅 서비스의 기본적인 액자가 될 수도 있고, 그건 개개인의 소비자에 맞게끔 선택을 하면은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답변은 여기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해주신 발표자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